안녕하세요. 오리와 오리입니다.
냥이와
잠깐만, 이거 망했다. 다시 또 뭐야? 오늘은 그냥 1대1 1대1 찍는 영상으로 한번 하죠. 네, 저기 좀 시끄러운 사람인데 저 사람은 그냥 PC하는 용으로 데려온 그냥 관상용 게스트고 그냥 무시해주시면 됩니다. 아, 니 칼찌로 더 이길 수 있다며. 칼찌 실력 좋다며. 애들이 그렇다는데. 아, 그래. 야, 무작위 챌린지로 그건. 여기서 실명, 야, 니 그냥 근접무기 뭐냐 그걸로 나오는 거 써. 무작위로 나오는 근접무기 써, 차라리. 에이씨. 나쁜 놈아. 오, 잠깐만. 야, 니 무작위로 나오는 근접 써라. 단 만약에 유틸리티 무기에서 뭐냐 약간 수류탄 이런 거 나오면 쌉 가능. 그 뿔 같은 거. 뿔 같은 거 나와도 쌉 가능. 미친놈. 아, 지메도 옛날에 몇 번 했었어. 지메는 조회수가 잘 안 나와서. 라벌이 조회수가 잘 나온 것 같은데 좀. 왜 지메를 찍고는 싶은데 요즘 지메 영상 조회수도 꽤 오르긴 했는데 지메보다는 그게 낫더라. 지메보다는 라벌이다. 단 그 무작위는 무작위 그걸 고를 수도 있어. 응, 그런 거 그런 거. 왜? 이 지메 안 찍을 건데? 그거 화공으로 나와서 안 돼. 아니, 우리가 약간 디코 같은 걸로 하면은 가능한데, 디코로 하면은 가능하긴 한데 문제는 이게 카톡이면 안 돼. 그 지메 점프를 쓰다니까 니. 아니 안, 우리 지메 영상 아니라니까 지금.
컴으로 찍는 법 겁나 간단한데. 니 뭐야? 오! 뭐야, 잠깐만, P6. 우와! 어씨, 카타나 장인에 보면 무섭습니다. 돌격 그대로, 나 근데 난 조합은 그대로 간다. 난 조합은 한 번 고른 조합 그대로 간다. 미친, 잠깐만, 트롤. 잠깐만요, 트롤이요? 트롤 개반데. 아, 잠깐만, 야, 트롤은 좀 개반데, 이거. 아니, 너 한 번 나온 무기로 하라니까. 아, 근데 바꿀 기회 두 번 줌. 아씨, 미친놈, 또 트롤 썼어. 니 어딨어? 아니, 니 왜 여기 있어? 이게 맞아? 넌 진짜 나 무서워. 아, 미치, 야, 뭐해? 야, C4를 왜 써? 싸가지야, 바꿔. 아, 그냥 판마다 그냥 계속 바꿔. 판마다 그냥 계속 바꿔. 계속 그게 낫겠다. 판마다 계속 바꾸는 게. 아씨. 나 단검은 예상 못했는데. 난 조합 그대로 갈 거니까 돌. 쟤 왜 나갔어? 싫은데? 유튜브 없잖아. 아, 아니, 쟤 왜 나갔어? 싫은데?
개새끼야.
이게 왜 갑자기 안 보이냐? 기다리라는디? 또 어떤 개짓거리라고 했네. 유튜브에서 봤던 거. 아씨, 안 되네. 사랑 유튜브에서 봤던 거. 오, 아, 잠깐만요. 야, 냥이 왔수? 여기. 그러니까 이걸 유튜브에서 봤었거든. 뭐지? 사랑이었나? 사랑이었나? 어쩌고였나? 거기서 봤어. 안녕하세요? 여기 있다, 임마. 내가 나 훈련장으로 나와야겠다, 그냥. 헤헤. 1대1. 1대1. 아이. 아, 총검 빨리 좀. 아, 총검 생기면 너 이길 것 같은데. 아, 야, 근데 맵 좀 바꿔서 해보자, 일단. 빅 아레나 한번 가보자. 니 근접무기 무작위로 쓰는 거다. 근접무기 무작위. 아이, 미친놈아. 그 같이. 아, 그래. 얼음광선 같은 거는 쓸 수 있게 해줘야겠다, 그래도. 더 챌린지 그 개쉬. 어쩌라고. 미친 카타나로 긁고 난리야, 얘는 왜. 그래서 어쩌라고. 지금은 지메일상 안.
이거 코드 치면
난, 뭐 단검? 잠깐 망했는데. 단 네가 겁나게 잘 쓰는 적폐급 무기가 떴을 때는 난 조합을 바꿀 수 있다. 잠깐만 조합을 바꿀 수 있다. 에이, 진짜 적폐잖아 저거는. 아니 적폐잖아 저거는. 저건 너무 적폐잖아. 야, 그건 너무 적폐지. 야, 단검은 적폐잖아 임마. 후. 이 미친 사이코패스. 오, 이게 한다. 오, 오, 오? 싸가지 없는 놈이. 안 되겠다. 너 조합 바꿔버려야겠다. 는 구라고 조합 그대로 갈 거야. 너 뭐야? 잠깐만, 니 뭐야? 싸가지야. 아니, 주먹이라고? 아니, 주먹이었네. 딜이 겁나 세길래 뭔가 했네. 노답인데 저거. 아, 잠깐, 저거면 화방 들었어야 되는데. 미친! 아, 진짜 방패 하필이면 화방 들 걸 그랬다 그냥. 아, 잠깐, medikit 타이밍이 딱 제가 들어와. 놓쳤다. 아니, 제가 방패를 어떻게 이겨 임마. 피가 없었구만. 아, 그냥 화방 들어야겠다 이건. 아니, 화방 말고 잠깐 뭐냐 medikit 말고 C4 쓴다 그럼. 유한이 꺼지라래.
아, 야, 근데 맵 선택권은 너한테 준다. 네가 불리하니까 맵 선택권을 너한테 줄. 무작위 오케이. 잠깐만, 오닉스는 해봤네, 이거. 뭐야, 여기? 아니, 잠깐, 묘지야, 여기? 족됐네. 근데 난 조합 그대로 간다. 아, 여기서 지뢰가 진짜 개사기라는데. 넌 날 잘못 건드렸어. 어, 뭐야? 여기 유튜브에서 된다 하던데. 유튜브에서 됐는데, 원래 여기. 어? 묘지 막혔네, 이거. 아, 잠깐, 이 점에 준 상태인데, 지금. 미친. 또 누구 나갔어? 100대 들어간 거 확인. 왜 갑자기 말을 안 하노? 플랫 씨박네, 진짜. 나 좀 이따 이 판 끝나고 보. 어, 잠깐만. 이거 어디 있는데? 아, 씨. 아, 잠깐만, 나 떨어져. 아니네. 아씨, 연막 때문에 가려서 땅으로 떨어져서 뒤졌어. 잠깐만, 이거 좀. Flare gun. 잠깐만, 이걸 피해?
미친놈아! 니왜 총 쏘? 야, 미친놈이 너 안 되겠다. 그냥 조져버려야겠다. 그냥. 오이씨. 바이. 자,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오바, 오바. 이따 냥이 다시 올 겁니다.